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전일 미국 증시는요, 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해서 이 기술주들이 조정을 받는 시장이었습니다. 아마 우리 국내 증시도요, 어느 정도 조정을 피할 수 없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네패스아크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최소 내가 한 주라도 갖고 있으신 분들을 포함해서 자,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 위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자, 네패스아크 종목 여러분 주가의 흐름이 한번 바닥을 친 이후에 한번 우상향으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한번 내려가는가 싶더니 다시 한번 반등, 그러면 쭉 미끄러져 내려가면서 올라가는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쵸? 마치요 지금 이렇게 그러면 이제 시세를 분출하면서 올라가고 있고요. 특히 오늘 이렇게 고점도 찍었습니다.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는 가운데 전일 대비 무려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로 크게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도 역대급으로 터져주는 가운데 장대 양봉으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특히 여러분 이 지금 네패스아크 종목은요, 바로 시스템 반도체 테스트 전문 기업인데, 최근에 또 on-device 수혜주로서도 크게 부각이 되면서 주가 상승세를 좀 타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여러분 삼 세대 에이아이 칩이죠. Neuromorphic. 최대 시장 미국의 특허 건수 한국 지금 이 위를 달리고 있거든요. 네패스가 여러분 지난 십칠 년에 neuromorphic 칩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었는데요. 이후에 십구 년도에 이 네패스아크가 바로 테스트 사업을 물적 분할하면서 네패스아크를 설립한 겁니다. 이후에 네패스아크가 여러분 neuromorphic 칩 테스트 개발을 이미 완료를 했고, 네패스아크의 최대 고객사 바로 어디 여러분? 바로 삼성전자라는 거. 사실 여러분 이미 앞서서요, 이 네패스아크는요, 올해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 재확대된 기대감이 여전히 살아있었고, 여기 또 엑시노스 탑재량 그리고 하이엔드 비중 확대, 여기에 따른 실적 개선 기대감, 특히나 on-device 에이아이의 실질적인 수혜주로서 오늘 보시는 것처럼 turnaround에 다시 한번 기대감이 지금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사실 그동안 여러분 또 갤럭시 에스 이십사 두뇌에 해당될 수 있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에이피로 퀄컴의 스냅드래곤 팔 삼 세대와 또 삼성의 엑시노스 자 이사공공 채택했다는 소식도 있었죠. 특히나 이 스냅드래곤 팔은 여러분 이 삼 세대 퀄컴 최초의 생성형 에이아이 특화 칩셋인데, 엑시노스 역시도 이천사백 역시도 에이아이 연산을 지원하도록 설계된 바로 차세대 에이피입니다. 좀 복잡할 수 있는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뭐겠어요? 네패스아크가 뭐 두산테스라든지 엘비세미콘 등과 함께 엑시노스 테스트 물량을 수주한 이력이 있다. 이렇게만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더 중요한 게 뭐겠어요? 최근에 on-device 에이아이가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on-device 에이아이로 인한 테스트 타임이 증가를 하면서 이 네패스아크 역시도 실적에 대한 turnaround를 기대할 수밖에 없는 거죠. 아직 시총도 사천억대에 불과하고, 자, 외국인 특히나 대량 매수를 좀 하고 있거든요. 차트 모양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갈 차트입니다. 이건요. 떨어지면 오히려 기회 될 수도 있겠고요. 물론 떨어지지도 않겠지만. 그러니까 여러분 최근에 주가는 보시고 일희일비하지 마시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여러분 크게 고점 찍고 급등세를 타고 있는 시점에서 지금 네패스아크 반신반의하는 중에 심상치 않습니다. 여의도 관계자 통해서 확정을 받았고요. 추세가 점점 맞아가고 있기 때문에 확실한 대응 준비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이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급등세를 타고 있는 시점에서부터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여전히 이런 종목이 관련해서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냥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정확하게 매수, 매도, 목표가, 그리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특별히 어려운 건 없으니까요. 여러분 이 정보 직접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라는 거죠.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하셨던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감에 의존하셨던 분들 이제는 아닙니다. 확실하게 근거가 있으면서 정보가 있는 걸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의 손실은 최대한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럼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네패스아크입니다. 여러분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호로요. 네패스아크의 네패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정말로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는요, 더 크게 상승함에 있어서 세력들에 의해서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거거든요. 이때 여러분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충분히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그리고 이제 구간 구간에서 여러분과 함께 뭐 해야 돼요? 소통해야죠. 이 소통을 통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 편안하게요. 네패스아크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네패스아크 네패라고 보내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특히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여러분? 바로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입니다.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네패스아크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장 초반부터 널뛰기를 하고 있잖아요. 왜 그럴까라는 거죠. 바로 그 이유가 여러분 지금 바로 상한가 급등을 넘어서서 신고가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여기에 누가 개입이 되어 있어요? 자, 삼성과 더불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개입이 되어 있죠. 결국에는 어디로 갈 수밖에 없어요? neuromorphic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삼 세대 에이아이 칩 neuromorphic인데 여러분, 에이아이 칩 최대 시장 바로 미국 특허 건수가 한국이 이 위를 현재 달리고 있고, 특히 neuromorphic 반도체는요, 인간의 신경망을 모방한 초저전력 변형 병렬 연산에 최적화된 칩입니다. 특히 neuromorphic 기술을 중심으로 해서 미국과 함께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 봤을 때 긍정적인 뭐예요? 시그널이라는 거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이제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앞으로 기술 패권, 경쟁 등의 급변하는 정세 속에서요, 에이아이 반도체 특허의 중요성이 더 크게 부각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다 보니까 지금 네패스아크, 바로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개발 착수에 주가는 현재 고공점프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이미 앞서서도요, 주요 고객사인 자, 이천이십사 년 스마트폰 내 엑시노스 탑재량이 하이엔드 비중 확대와 더불어서 삼 년 만에 재출시하는 자, 에프이 시리즈 탑재 등 전체적인 물량 증가에 따라서 이 네패스아크 여러분 이런 이슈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실적 개선이 크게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를 고스란히 반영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반도체와 반도체 장비 현재 상승률에 있어서 여러분 어떻게 돼요? 네패스아크가 일 위를 달리고 있다라는 거죠. 과연 그렇다면 여러분 이 시점에서 어떤 또 이슈가 현재 남아있는 것인지, 남아있다면 다 반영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불안정하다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급등세를 탈지라도 왠지 불안한 생각이 좀 드실 수도 있어요. 또 한편으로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요. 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도 모르니까 지금 당장에 내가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도 되고 판단이 안 되실 텐데요. 자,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바로 이 자리죠. 오늘 급등을 준 자리로부터 미리 좀 문자를 주세요. 여러분, 제가 한 번 더 빠짐없이 피드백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구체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특히나 세력들 움직이겠죠, 여러분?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충분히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면서 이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정말로 볼 게 뉴스 아니면 차트가 전부예요. 그런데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이렇게 이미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돈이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오면서 확실히 추세를 잡아주는 가운데 더 크게 들어올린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 생각하신 것보다도 굉장히 긴 기간 동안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네패스아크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네패스아크에 네패라 보내시면 돼요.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도 세워드릴 거니까 여러분 고민하지 마시고요. 특히 여러분 지금의 주가 흐름 가운데 앞으로가 더 중요하겠죠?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있냐 없냐, 사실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자, 네패스아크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네패스아크에 네패라 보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특히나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추가적으로 뭐 궁금하신 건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문자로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들 남겨놓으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소통하면서 또 제가 답변도 드리고 도움드리면 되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앞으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성투의 결과물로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좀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또 드릴 특별 선물 준비했거든요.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한번 챙겨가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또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찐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